팔 년 전에 입석리로 이사온 최경석 씨는 서울에서 꽤 잘 나가는 서양 화가였습니다. 시멘트 공장 때문에 불만을 몇 번 얘기했다가 마을에서 따돌림을 받게 된 최 씨. 그는 요즘 하고 싶은 말을 화폭에 담아냅니다.
사람은, 사람은 아플 때만 말해요. 근데 들어주는 사람이 없을 적에는 조금 이상한 사람이 돼버려요. 우리는 잠재적인 환자들이야. 그래서 어디가 뭐, 뭐, 탁 잘라지고 빵꾸가 빵 나서 피가 절절 나면 아픈가 보다 하지, 피가 나기 전에는 환자로 보이질 않거든. 보이는 데는 하나도 안 아픈데 보이지 않는 데는 다 아파. 말하기에는 종이가 너무 작아.
우리나라의 시멘트 공장이 처음 생긴 것은 천구백십구 년 평양, 충청북도에는 천구백육십육 년 처음 시멘트 공장이 들어섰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에 자리 잡은 충북시멘트 공장이 십이월 십삼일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해서 여야 국회의원 등 내외 귀빈이 다수 참석한 가운데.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에 따라 시멘트 산업을 국가기간 산업으로 적극 육성하면서 천구백육십사 년 쌍용, 한일, 현대시멘트 공장에 이어 육십육 년 아세아시멘트와 성신양회까지 건설합니다. 몇 년 뒤 우리나라 시멘트 생산량은 칠백만 톤. 이후 시멘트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국내 시멘트 생산 능력도 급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정부가 폐자원 재활용을 통해 녹색 성장에 기여한다는 명목으로 각종 폐기물을 시멘트 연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서 국내 시멘트 업체는 본격적으로 산업 폐기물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쉴 새 없이 화물차가 지나다니는 송학면. 특히 김종울 할아버지네는 바로 집 앞에 도로가 있어 하루 종일 오가는 차소리 때문에 귀가 먹먹할 정도입니다.
아, 야, 참, 저런 말. 아이고, 이런, 이게 참, 저런 뭐 사람이 어떻게 그래. 저런 망할 새끼들.
김종울 할아버지는 하루에도 몇 번씩 화물차와 씨름을 합니다.
어, 서봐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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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봐요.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아, 뭘 싣고 하는 게요? 폐기물이야?
폐기물 아니고 연료, 연료.
뭘 연료가 뭘, 뭐 하는 게요?
신재생 연료요.
어?
신재생 연료.
걸레 뻗치는 게?
예?
걸레요?
쓰레기 아니, 걸레 쓰레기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가서 태워가지고 세멘트 만드는 거 아니요?
예.
현대 하루 몇, 몇 번 댕겨요? 왜 서요, 빨리?
한 번이요, 한 번.
뭘?
하루에 한 번.
어떻게 한 번만 댕겨? 이 차가.
저는 한 번 들어와요.
아, 참나, 시끄러워서 이제 큰일 나서. 아이고, 참, 저 시끄러워 못 되게. 저걸 저, 저거, 저거 뭐야. 아이, 어디 가는 게, 이거? 넌데? 아이, 가서! 거시라고, 가서! 그놈 자식 쓰라니까 안 쓰라. 현대, 현대 가는 현대.
답답한 마음이라도 달래볼까 했지만 역시 오늘도 허탈하기만 합니다. 잠시 숨을 고르던 할아버지는 화를 참지 못해 급기야 시멘트 공장까지 찾아가는데요. 이렇게 공장으로 찾아가 하소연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합니다.
전부 우리 앞, 집 앞으로 댕기지 말이야. 이거 어떡하니요? 당신들도 한 번, 하루, 하루만 살아가. 아야, 공장장하고 저, 저 관리부장 좀 만나려고 그랬는데, 왔어, 있어요, 지금?
지금 자리에 안 계시고.
예?
지금 자리에 안 계시고요.
자리에 없어요? 아, 이거 죽겠네. 저거 참, 얼마나 큰지 말이야. 이거 큰 거죠. 진차로 갈 때는, 그 뭐 넘어가는데 꽝, 꽝 하고, 이거 참나, 이거 참 환장하겠네. 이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말이에요.
할아버지는 몇 해 전부터 폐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시멘트 공장에서 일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말입니다.
음. 이번에 두 번 했었어요. 숨이 차가지고 산소호흡기 꽂고 숨이 차가지고 뭐 별거 다 꼽았어요. 그러다가 뭐 결국 퇴원하고 또 그러다가 또 퇴원하고 안 나요. 낫질 않아요. 약, 약도 좋은 걸 먹었는데 낫질 않아요.
육이오 때 포탄이 그렇게 날라오고 참 옆에 전우들은 쓰러지는데도 그 가운데도 사실은 용감하게 살았습니다. 전쟁 마당에도 안 죽었는데 아 이제 와서 그 돌가루 마시고 죽는다는 게 너무 서운해요, 사실은.
철길 바로 옆에 사는 김성식 고정희 부부는 화물열차 소음 진동으로 밤낮 시달리고 있지만 아들이 시멘트 공장에 다닌다는 이유로 하소연도 못한다는군요.
아이고, 낮으로는 말도 못하고 밤에는 이제 조금 덜하지.
말도 못해. 이제는 여기 처음에 이사 와가지고 그러니까 몇 년도에 왔나? 구십사 년도에 왔지. 구십사 년도에 이사 와가지고 너무 시끄러워서 귀를 한 달을 막고 잤어. 한 달을. 잠이 안 와가지고.
어디든지 세면공장 옆에는 가까운 동네는 세면공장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돈을. 그러고 또 자식들을 가급적이면 회사 이어주고. 그러니까 그게 말을 못하지. 자식들이 이어가서 녹을 먹고 살거든. 그런데 이제 그게 말을 못, 못한다.
허리 쭉 펴시고, 예. 자, 검사할게요. 자, 천천히 숨 쉬어보세요.
벌써 몇 번째 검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참으세요.
안순일 씨는 폐질환이 의심돼서 몇 차례 검사를 받았지만 만성 폐쇄성 폐질환, 진폐의증, 진폐증, 매번 다른 결과에 그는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몇 번의 검사를 받는 동안 마음의 병만 더 깊어진 안 씨.
그 병 걸리면 이건 인생 다 됐구나 하고 그 가심이 불안한 게 그래, 그래서 아이 뭐, 뭐 뭐라고 말할 수 없지 뭐. 그냥 어? 좀 재밌게 살아야 하는데 그냥 또 이런 병이 걸렸으니 그래서 말할 수 없어. 손수건이 나. 아, 그건 눈, 눈물이 나네.
건강했던 옛날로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이 더욱 절망스러운가 봅니다.
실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게 참 국가를 보면 역군들이에요, 역군들 진짜. 근데 이 환자들을 알기를 글쎄 무섭게 알고 참.
긴긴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비 내리는 오후, 여든을 넘긴 두 노인이 술잔을 기울입니다. 술 한잔 놓고 마주 앉으면 으레 시멘트 공장 이야기가 안주거리가 됩니다.
그 형님 말다시피,
음.
우리 집 뒤에는 바로 현대세멘트 가는 세면 싣고 다니는 현대세멘트.
음.
맞아.
거기도 이제 앞에는 태백으로 가는 게 댕기지. 그렇게 앞뒤에 전부 일정한 전부는 못 살겠어.
맞아.
죽어도 못 살. 앞뒤로.
아니야, 소, 소음 때문에 그건 더 못 살아.
그렇지, 그렇지. 건물 해봐서 알거든.
아.
야들이 밤으로 아무도 없을 때 호황을 한 개 놔버려.
음. 아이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 눈 오는 것 같아.
그렇지, 그 바람에 날려다.
하얀 게 뭐, 이게 배 타고 뭐, 뭐, 이게 이게
낮으로는 절대 안 열지. 국민들이 여론이 있거든.
저녁에 일어났잖아.
그래, 조용할 때 새벽으로 한 개 놔버리면 날아가버리지.
이제 비가 지대로 오는구만. 예, 좀 어쨌든 됐어. 나는 겁나는 우리 할머니 가잖아. 우리 새끼야, 우리 아들이 너 다 봐잖아. 너 너도 집에 그냥 이 핀도 못 들고 국민도 핀도 못 들고 회사 핀도 못 든다. 그걸 얘기했잖아. 그러니 글쎄 우리 할머니가 아한테 지장했으면 어떠나. 없어. 안 그러면 뭐 지장있어? 내 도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 최고, 최고. 사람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아이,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잘 살아, 잘 살아,
아야, 참, 아이, 나를 그렇지, 그렇지.
이른 아침부터 시멘트 공장 앞이 어수선합니다.
얼추 뭐 제천 송악분은 다 오신 것 같은데요. 오늘 간단히 일정을 열한 시 끝나고 나면 저희가 몇몇 시멘트 회사에 방문을, 항의 방문을 할 거예요. 근데 아마 어느 회사도 어서 오시오, 어서 오세요라고는 안 할 거고요.
시골 촌노들이, 그것도 몸이 성치 않는 노인들까지 서울로 행차하려는 걸 보니 오죽이나 답답했던 모양입니다.